안녕하세요. 지식퀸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30대부터 시작하는 노후 준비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30대는 결혼과 출산, 내 집 마련이라는 과제가 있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을 최우선 목표로 삼되 최소한의 노후 준비도 시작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앞으로 청년 세대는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하게 될까 생각해 봅니다. 올해부터 연금저축 계좌에서 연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죠. IRP와 합치면 연 900만 원까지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새내기 직장인이 월급을 받으면 아무리 못해도 월 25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는 받을 것입니다. 최저임금만 적용해도 200만 원이니까요. 그러면 그 중에서 매월 33만 원 정도는 노후를 위해 떼어놓을 수 있겠죠. 소득에 따라 다르지만 세액공제를 13.2%에서 16.5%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득활동을 적어도 30년은 하겠죠. 매달 월급에서 33만 원, 즉 연 400만 원을 떼어내 매달 연금저축 계좌에 투자하면 원금만 1억 2천만 원이 됩니다. 이것을 30년간 얼마로 불릴 수 있을까요? 지난 30년간 미국 S&P 500 지수의 연평균 수익률이 약 10% 정도였으니 S&P 500 지수 ETF에 투자한다고 가정하고 계산해 봅니다. 매달 33만 원씩 연 9.8%의 수익률로 30년간 투자할 경우 30년 후의 은퇴 재원은 약 3억 6천만 원 정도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가 상승률을 3%로 잡으면 30년 뒤의 1억의 가치는 4천만 원으로 떨어집니다. 즉 40%의 가치밖에 남지 않는 거죠. 그럼 인플레이션 3%를 고려해서 30년간 연금저축으로 마련한 은퇴재원 3억 6천만 원의 실제 가치는 약 1억 5천만 원입니다. 매달 33만 원을 떼어내서 그것을 미래에 2배인 60만 원으로 불린 것이죠. 이 3억 6천만 원에서 매달 60만 원을 인출해서 쓰고 나머지를 연간 7%의 수익률로 계속 굴리면 원금 손실 없이 100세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엄청나죠?
하지만 몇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첫째, 월 60만 원으로 은퇴가 가능한가? 물론 가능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한국인들에게는 국민연금이 있습니다. 현재 20년 이상 국민연금에 가입한 분들이 평균 수령액이 100만 원인데 30년간 가입하면 150만 원은 받습니다. 요즘은 맞벌이가 당연하기 때문에 아내의 국민연금도 있겠죠. 그럼 이 30세 남성이 결혼해서 아내분과 맞벌이를 하다가 아내분이 중간에 그만두더라도 둘이 합쳐서 200만 원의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국민연금 200만 원에 연금저축 60만 원을 더하면 260만 원입니다. 부부 2인 기준 월 최소 노후 생활비가 270만 원이니 일단 최소 생활비는 마련되었습니다. 최소 생활비는 말 그대로 밥 먹고 아플 때 병원 가고 세금과 건보료 내고 근교로 가끔 놀러 갈 정도의 돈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보다는 훨씬 더 풍요로운 노후를 원하죠. 다행히도 또 하나의 중요한 은퇴 재원인 주택연금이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50대 가구는 평균적으로 3억 원의 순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산은 부동산의 형태로 되어 있을 겁니다. 그럼 60세에 은퇴한다고 가정하고 3억의 주택으로 주택연금에 가입하고 매달 돈을 받는다고 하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까요? 2023년 3월 기준으로 60세의 사람이 3억짜리 주택에 대해 주택연금을 신청하면 평생 매달 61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직장인들에게는 또 하나의 은퇴 재원이 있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대한민국 50대의 평균 소득이 약 5,400만 원이므로 25년을 근무했다고 가정하면 약 1억 1천만 원의 퇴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퇴직금은 IRP 계좌에서 퇴직연금의 형태로 매달 인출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자녀들이 독립자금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국민연금과 연금저축으로는 최소 생활비를 마련하고 더 여유 있게 살려면 주택연금이나 퇴직금을 연금 형태로 받아서 생활하는 것이죠. 둘째, 부부가 30년간 맞벌이를 할 경우에는 어느 정도의 은퇴 재원을 기대할 수 있나?
아마 앞으로는 맞벌이를 하지 않는 가정이 훨씬 더 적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부부가 30년간 맞벌이를 하고 30년간 각자의 연금저축 계좌에 월 33만 원씩 투자한다면 30년 후에는 각각 60만 원, 합쳐서 120만 원의 은퇴 후 연금 소득을 만들 수 있습니다. 30년간 맞벌이를 한다고 가정하면 국민연금도 2배가 되므로 300만 원을 기대할 수 있죠. 이것만으로도 은퇴 후 연금 소득은 420만 원입니다. 여기에 퇴직금도 2배겠죠. 1인당 중위 퇴직금을 1억 1천으로 계산했으니 약 2억의 퇴직금을 손에 넣을 수 있습니다. 이걸 IRP 계좌에서 퇴직연금의 형태로 나누어 받으면 월 70만 원 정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420만 원에 70만 원을 더하면 은퇴 후 연금 소득이 500만 원이 됩니다. 이 정도면 넉넉한 노후라고 볼 수 있겠죠. 세 번째로 30년 후에는 어느 정도의 돈이 남을 것인가, 자녀에게 얼마를 물려줄 수 있나입니다. 앞서 7%의 수익률로 은퇴 재원을 운영하면 원금이 보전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원금의 절대 액수가 보전된다는 것이지 화폐 가치가 보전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인플레이션 3%를 가정하면 은퇴 재원의 40%를 남겨서 자녀들에게 물려주거나 의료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30대에 월 33만 원씩 30년간을 투자해서 평생 은퇴 자금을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람 버튼도 꾹 눌러주세요. 지식퀸의 새 영상이 올라오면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